동성애자 커플의 결혼식 주례를 제 신앙과 양심에 따라 거부합니다.
동성결혼 주례 거부는 서비스 거부에 해당.
진짜 동성애자야? 하, 김대리, 내가 김대리 많이 아끼는 거 알지? 하, 그래서 말인데 혹시나 다른 사람이 알면 안 되니까 말하지 마. 알지?
어머, 최은정 대리 양성애자라며?
동성애 비정상 아니야? 어떻게 남자끼리 사랑을 하니?
나 고통받았어.
차별금지법 위반으로 인한 형사처벌, 제보자에겐 불이익.
이 법에 저촉되는 모든 법령 고치도록.
사조와 구조 개정을 촉구할 것입니다. 동성애자가 고통을 호소한다면 반동성애적인 대화를 나눈 직원이 징계를 받을 가능성은 아주 높습니다.
차별금지법은 죄를 비난하면 죄인을 정죄했다고 주장하는 법입니다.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지만 죄인을 사랑하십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깨어나 행동해야 합니다.